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안녕. 아하. 오늘은 모바일 게임 토카키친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원래는 계속 마인크래프트만 했었다가 이제는 모바일 게임도 몇 개 한번 올려볼까 생각을 해서 첫 번째 게임으로 바로 토카키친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두 명의 아이와 한 명의 설인이 있습니다. 근데 얘 조금 멍청하게 생겼다, 야. 자, 그러면 맨 처음에는 흑인 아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신기하게도 이게 진짜로 음식 만드는 게임이다 보니까 되게 잘 구현되어 있더라고요. 또 맛있게 그래도 또 먹어야지. 일로와봐. 토마토랑 당근이랑 해서 음식이나 만들어 줘야겠구만. 안돼, 안돼, 안돼. 이게 원래 여러가지, 오, 냉장고 종류가 이렇게 많아. 요거랑 새우랑 해서 볶아서 만들어줄게. 기다려봐. 칼로 좀 자르자. 요거 척척척척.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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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척척척 하고 됐어요. 얘도 이거 좀 잘라주고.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자, 스파게티 만들자. 스파게티. 요거랑 하고. 야, 도망가지마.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니 너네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안돼! 야, 토마토 도망갔다! <laughs> 아, 토마토도 이렇게 자르고, 토마토, 토마토. 자, 이렇게 자른 다음에 여기다가 음식을 좀 볶아주자. 야, 이거랑, 그리고 여기에 소스도 있고, 아까 전에 요거랑, 자, 요것도 넣고, <clears throat> 당근 넣었던 것도 당근 넣고, 소금 조금 더 넣고, 소금, 소금 넣고, 레몬즙 살짝 살짝 넣고, 여기도 이렇게 살짝 살짝 넣고. 어우, 야, 레몬즙이 쫄깃쫄깃하구만. 그리고 살짝 하바네로 소스도 살짝 살짝 한번 넣어보고, 그리고 토마토 소스 포쩍포쩍포쩍포쩍 하는 넣고, 여기서 하자. 오케이, 아주 그냥 맛있게 됐구만. 이거 먹을래? 아, 맛있어? 아, 맛있구만. 자, 여기가 먹고. 자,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좋았어, 좋았어. 아우, 맛있나 보다. 맛있어. 어때? <laughs> 야, <laughs> 트름하는 거 봐라. 너 고기도 먹을래? 고기 먹고 싶어? 오케이. 그러면 고기에다가 좋았어. 이번에는 그러면 불닭고기 한번 만들어보자. 불닭고기.
불닭고기 한번 만들어보자. 불닭고기 여기에다가 이거에다가 그리고 살짝 이 소스를 곁들인 다음에 이제 불판에다가 갈지 말고 믹서기에다가 갈고. 자, 믹서기, 근데 이거 버려봐. 자, 믹서기에다가 갈자. 아주 맛있겠어. 먹을래? 먹을래? 먹을 거야? 그래도 먹어야지. 그치? 자, 일로 와봐. 이거 먹어야지. 자, 빨리빨리, 오, 그래. 생고기 주스 어때? 맛있어? 이거 빨리 먹어. 그럼 여기다가 살짝 레몬즙 뿌려줄까? 자, 안 먹네. 오케이, 그러면 이거 튀겨줄게. 됐나? 오호. 한 번 더. 살짝 살짝 더. 오케이. 자, 여기다가 간장 소스도 한번 뿌려주고. 근데 이거 뭐지? 이거 약간 용과라고 해야 되나? 그런 과일인가? 과일? 과일인 것 같기도 하고. 됐어, 됐어. 그 다음에 이제 가는 거지. 이제 갈아야지. 오케이. 오우. 살짝 이제 탄산수 한번 넣어주고. 오우. <laughs> 오우. 오우. 맛있겠지? 오우. 근데 비주얼은 진짜 아니다. <laughs> 아, 해봐. 어때? 에, 왜? 자, 맛있어? 맛없어? 그래도 너가 밥을 안 먹는다고 하면 여기다가 이것도 먹어주고 다 먹어주는 거야. 알겠어? 자, 이거랑 이거 넣고 이 녀석아. 왜 한 개밖에 안 돼? 그러면 갈아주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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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것도 갈아주고. 어우, 넘쳐 흐르는구만. 어우, 진짜 맛없게 생겼다. 아, 누가 토했어, 여기다가! <laughs> 아, 먹어봐. 어때? 맛없어? 아니야, 먹어봐.
맛없어? <laughs> 아, 그러면 이번에는 다른 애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서린 같은 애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음식 만든다고 해도 얘가 싫어하는 거를 좀 보자. 이거 좋아해? 그래도 얘는 골고루 다 먹는 것 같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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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거랑 <laughs> 야! 이 녀석 닦아야지 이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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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허, 어허, 너도 편식하면 안 돼. 어? 이 녀석아, 너가 편식을 하면 어떡하니? 자, 오케이, 됐다. 자, 먹자. 어때? 스무디 어때? 진짜 좋아하는데? <laughs> 어린이다 보니까 약간 그거를 좋아하는 것 같네요. 과일보다는 이제 육식 종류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브로콜리를 좋아한다? 봐봐. 어때? 야, 야, 이러지 말랬지. 이거 시청자한테 이거 기만하는 거야. 안 돼. 얘한테 조금 좋아하는 거, 그래도 과일 같은 거를 조금 곁들여서 좀 만듭시다. 아, 야, 니가 먹으면 어떡해. 자, 일로 와봐. 다 생겨났다. 이거랑 그리고 과일 같은 거 이런 것들 곁들여 줍시다. 슉슉슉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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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르고, 야, 이거 씨 있다. 씨. 씨, 씨. 됐어, 됐어. 자르고 이거를 한번 굽자. 한번 굽고 이렇게 씨도 구워. 자, 한번 싹 한번 해주고. 야, 근데 이거는 안 마실 수가 없겠는데 이거? 자, 후추 한번 뿌려주고. 자, 너도 후추 한번 뿌려줄게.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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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염분도 살짝 먹어줘야지. 너가 동물이라고 해도 염분은 먹어줘야 되는 거야. 자, 레몬, 레몬, 하바네로, 하바네로. 자, 하바네로도 먹자. 맛있겠지? 한번 먹어봐. 먹어봐.
<laughs> 자, 먹고, 먹고. 이것도 맛있나 보다, 그래도. 자, 자, 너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알겠지? 야, 왜 이렇게 빨강색이 나와? 아. 자, 수박도 먹고. 자, 수박이랑 요거랑 같이 먹자. 어때? 맛있어? <laughs> 얘도 배불리 먹었나봐요. 그리고 요거 갈고 나서, 야, 너, 과일도 먹고 그래야지, 이 녀석아. 과일 안 먹고 그러면 어떡해. 여기서 하나씩 넣자. 하나씩. 하나씩. 이거 넣고, 넣고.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갈자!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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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자, 아. 자, 아. <laughs> 그래도 맛있나 보다. 어때? <laughs> 아. <laughs> 아유, 그래도 잘 먹는다. 왜 심지는 안 먹어? <laughs> 안 되겠다. 야, 심지도 먹어야지, 이 녀석아. 자, 아. 자, 아. 오케이. 어때? <laughs> 알았어. 너가 좋아하는 소금 뿌려줄게. 왜? 소금 싫어? 그러면 후추? 그러면 레몬? 그러면 핫소스? 오케이, 먹자! <laughs> 싫구나, 너 이것도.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먹자. 이거나 먹어. <laughs> 아, 너가 좋아하는 건 뭐니? 너가 좋아하는 거. 이거 좋아해? 좋아하는 거구만. 이건 뭐야? 이거 밥이잖아, 밥. 쌀인가 밥인가? 그거 싫어? 어허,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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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랑 됐어. 이거 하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 구워졌당. 맛있나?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 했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 아, 근데 이거 굽는 건 똑같나 보죠. 오, 요거랑, 요거랑, 요거랑. 이거 안 되나 보다. 다 못 굽는 거구나.
오, 맛있겠지? 자, 이제는 이거는 바로 그냥 쉐이크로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살짝 하바네로 소스 뿌려주고, 아, 나와라! 오케이. 그 다음에 간장도 뿌려주고, 레몬 케첩! 됐어. 맛있겠지? 맞대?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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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자, 아. 맛없어? 그래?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토카키친 한번 해봤는데요. 이게 제가 원래 예전에 제가 유튜브를 하기 전에도 나왔어가지고 재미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고 그런 것들을 해봤었는데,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다시 한번 토카키친 한번 플레이를 해보니까 이게 아마도 업데이트는 안 됐을 거예요. 여러가지 그런 이제 식재료나 그런 것들은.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재밌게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토카키친 플레이 해봤는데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나중에는 다른 모바일 게임 아니면 토카보카 관련된 모바일 게임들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 봅시다. 그러면 안녕, 빠바.